안녕하세요, 불곰입니다. 오늘 영상은 프리스타일 용어 정리입니다. 다른 영상을 만들려고 했는데 요청이 들어와서 만들어봤습니다. 살면서 세종대왕님이 만든 한글을 사용하는 자라면 누구나 본 줄임말, 위대하신 세종대왕님이 백성을 위해 만든 쉬운 글자인 만큼 그 편리성은 그 어떤 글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줄임말을 보고 말세다, 세종대왕님이 운다 하시는데 저는 좋아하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지한 백성들을 위해 만든 만큼 쉽고 편리하게 만들었을 테니 당연히 그 응용이 쉽게 나올 겁니다. 줄임말이 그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사설이 길었네요. 여튼 프리스타일 줄임말 용어 정리 들어갑니다. 흔히들 알고 있는 수고요, 질푸요, 한수요, 나패요, 사사, 까까 같은 경우는 넘어갈게요. 일단 포지션들을 줄여 슈가, 포가, 스포, 파포, 스윙, 센으로 칭합니다. 슈가는 슈팅가드의 준말, 포가는 포인트가드의 준말, 스포는 스몰포워드의 준말, 파포는 파워포워드의 준말, 스윙은 스윙맨의 준말, 센터는 센터의 준말입니다. 프리스타일은 많은 cancel기를 가지고 있는데 cancel기라는 말 자체도 줄임말입니다. cancel이라는 영어와 기술의 기가 합쳐진 말로 기술을 멈춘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을 왜 하냐면 캔, 레이업 cancel, 기캔, 기본 드리블 cancel, 덩캔, 덩크 cancel, 패캔, fadeaway 슛 cancel, 훅캔, hook shot cancel, 드캔, dream shake cancel, 발캔, 발레 cancel. 발레 cancel은 현재 이천십일 년 모션 패치로 인해 close-up 점프슛과 fadeaway 슛으로 변경되었고 그 전에 몸을 한 바퀴 돌려 슛을 하는 모션이 있었습니다. 그걸 cancel하는 겁니다. 대부분의 cancel기는 비매너이고 버그입니다. 현재는 패치로 인해 대부분 사용이 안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기드, 기본 드리블의 준말입니다. 게임 시스템상 가장 처음 하는 드리블입니다. 기둥, 센터가 파워포워드의 덩크를 block하지 못하도록 막는 행위를 말합니다.
근덩, 근거리 덩크의 약어로 골대 가까이서 하는 덩크를 말합니다.
근훅, 근접 hook shot의 약어로 버그성 플레이입니다. 공방, 공개된 방의 약어로 누구나 참여 가능한 방입니다. 공박, 공격 박스의 준말로 공격 타임에 사용되지 않는 박스아웃을 사용하여 상대방의 자리를 뺏는 행위입니다. 깊박, 깊은 박스의 약어로 박스아웃을 깊게 쳐 움직이기에 좋은 공간을 만드는 행위입니다. 궤도, 슛을 할 시 공을 지나가는 길을 보며 탄착 지점을 예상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궤센, 궤도 센터의 약어로 궤도를 예측하고 잡을 수 있는 센터를 말합니다. 강제용, 용슛이라는 모션을 억지로 집어넣는 행위를 말합니다. 강작, 강제 종료 작업으로 빠른 레벨업을 하기 위한 행위입니다.
강포, 강제공격 포인트의 약어로 경기 종료 시 생기는 포인트입니다.
개굴샷, 개구리슛의 약어로 정식 명칭은 클로즈업 슛입니다. 꺾기, 게임 시스템의 이용으로 진행 방향 중 공을 받기 전 방향을 꺾는 행위를 말합니다. 꺾포, 꺾기 포워드의 약어로 꺾기를 잘하는 포워드를 말합니다. 겹드, 겹드리블의 약어로 게임 시스템을 이용한 행위로서 두 명이 같은 장소에서 드리블을 함으로써 상대방의 마크를 푸는 행위입니다. 급스, 급스크린의 약어로 스크린을 갑자기 사용하여 진로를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길막, 상대편 선수의 진로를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공포, 공격 포가의 약어로 공격을 잘하는 포가를 말하며 잘하면 좋지만 못하면 공포. 강종, 강제종료의 준말입니다. 노백, 노백업의 약어로 백업을 하지 않는 행위를 말합니다. 노딜, 노딜레이 슛의 약어로 delay가 없는 슛을 말합니다. 늦불, 늦은 타이밍의 블락의 약어입니다. 득가, 득점 가드의 약어로 득점을 잘하는 가드입니다. 득포, 득점 포워드의 약어로 득점을 잘하는 포워드입니다. 다캐, 다이빙 캐치의 약어입니다. 드쉐, 드림세이크의 약어입니다. 더클, 더블 클러치의 약어입니다. 득팝, 득점 포워드의 약어로 득점을 잘하는 포워드를 말합니다. 럭, 회피, 게임 시스템상 운으로 블락을 당하지 않는 행위입니다. 림 볼, 농구 골대에 맞고 들어가는 공입니다. 렉타, 중립 드리블 시전 후 삼 라인으로 빠르게 빠지는 행위입니다. 리턴, 패스를 받은 후 바로 패스를 하는 행위입니다. 리팝, 리바운드 파워 포워드의 준말로 리바운드를 잘하는 파워 포워드를 말합니다. 물박, 박스아웃을 잘 못해 리바운드를 잡지 못하는 행위입니다. 이삼, middle 삼 점의 약어로 캐릭터는 middle에 있지만 점수는 삼 점인 상황입니다. 백드, 백드리블의 준말입니다. 백롤, 백롤 턴 드리블의 준말입니다. 블센, 블락센터의 약어로 블락을 잘하는 센터를 말합니다. 블겐, 블락 겐세이로 영어와 일본어의 혼합으로 블락을 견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빡겜, 빡센 게임의 약어로 힘든 게임을 말합니다. 빡팀, 빡센 팀의 준말입니다. 꺾, 부스터 꺾기의 준말로 오 대오 코트에선 달리기가 있는데 이를 이용한 꺾기입니다. 반노, 반점 노마크의 약어입니다. 불캐, block and catch의 약어입니다. 보블, 보고 블락의 약어로 슛하는 모습을 보고 블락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투막, 상대 슈터가 잘할 경우 수비 실수를 대비해 정면 수비수 뒤쪽에서 second man으로 수비하는 상황을 말합니다. 빨파, 빨려 들어가는 파워 드리블의 약어로 약간의 기술이 첨가된 파워 드리블입니다. 스위치, 농구 용어로 수비수를 바꾸는 행위를 말합니다. 훅, skyhooks의 약어입니다. 슈페, 슛 동작 중 패스의 준말입니다. 소불, 소블락의 준말로 낮게 뛴 블락입니다. 쓰리센, 센터가 세 명인 팀을 말합니다. 슈가팀, 주공격이 슈팅가드인 팀을 말합니다. 스포팀, 주공격이 스몰 포워드인 팀을 말합니다. 숄페, shoulder fake의 준말입니다. 사블, sound block으로 소리를 듣고 블락하는 행위입니다. 시작슛, 게임 시작 시 첫 패스를 하지 않고 바로 슛을 쏘는 행위입니다. 옆불, 옆에서 블락의 약어로 게임 시스템상 캐릭터가 상대의 양쪽에서 블락을 해도 블락이 되는 행위를 말합니다. 언패, 언더패스로 게임 시스템상 캐릭터가 패스 대상자의 방향으로 런닝 패스를 할 경우 상체 아래로 던지는 행위로 말합니다. 드, 연속 드리블의 준말로 게임 시스템상 한 번 이상의 드리블을 하는 행위입니다. 인셉, 인터셉트의 준말입니다. 인셉길, 인터셉터 길의 준말로 게임 시스템상 패스 거리 중에 캐릭터가 있다면 인터셉트가 발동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알박, 알박기 용어로 특정 행위로 캐릭터를 겹쳐 박스아웃을 치는 행위를 말합니다. 양백, 양쪽 back roll turn 드리블의 준말의 준말입니다. 첫패, 처음 패스의 준말로 길거리 농구의 룰로 경기 시작 시 첫 패스로 시작한다라는 동의를 구하는 행위입니다. 역리, 역리바운드의 준말로 게임 시스템상 박스아웃 시 캐릭터가 뒤를 보고 리바운드를 하는 행위입니다. 엇박, 엇갈리는 박스아웃의 준말로 박스아웃을 엇갈리게 하여 자리를 만드는 행위입니다. 이동스크, 이동 스크린이라는 준말로 상대 공격수의 진로를 방해하며 스크린을 펼치는 행위입니다. 양박, 양쪽 박스아웃의 준말로 양쪽에서 박스아웃을 치는 행위입니다. 인박, 안쪽 박스의 준말로 상대 센터보다 안쪽에서 박스아웃을 치는 행위입니다. 용슛, 용가리슛의 약어로 정식 명칭은 oversnap finger roll motion입니다. 예불, 예측 블락의 준말입니다. 막, 은근히 길마크의 준말입니다. 엔사, 엔드 시점과 사이드 시점을 교차하여 플레이하는 행위입니다. 중드, 중립 드리블의 준말로 방향키를 누르지 않고 A만 사용하는 플레이입니다. 장덩, 장거리 덩크의 준말입니다. 장삼, 장거리 삼 점의 준말입니다. 정불, 정확한 타이밍 블락의 약어입니다. 점샷, 점프샷의 약어로 정식 점프샷이 있지만 캐릭터가 삼 점 라인이지만 점수는 이 점인 상황을 뜻합니다. 직패, 직접 패스의 준말로 런닝 패스의 이 점 이름입니다. 접기, 슛 fake로 슛을 하지 않는 플레이입니다. 칩, 칩 아웃의 준말입니다. Chips, chip out 스틸의 준말의 준말입니다. 칼리, 칼리바운드의 준말로 리바운드를 잡을 시 가장 빠르게 잡는 행위를 말합니다. 클전, 클럽전의 준말입니다. 칼패, 칼패스의 준말로 패스를 받을 경우 지체 없이 패스를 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칼불, 칼 타이밍 블락의 약어로 빠르게 블락하는 행위입니다. 칼질, 여러 번 스틸하는 행위입니다. 클럽팀, 같은 클럽원들로 구성된 팀입니다. 탈리, 탄력 리바운드의 준말로 게임 시스템상 달려가며 리바운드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투빅, Two big의 한글 표기로 big은 리바운드를 할 수 있는 포지션을 말하며 파포, 파포 혹은 센터 파포를 말합니다. 투포가 주공격수가 포인트 가드 둘일 경우를 말합니다. 투파포, two big의 변형된 말로 파워포워드가 두 명일 경우 말합니다. 통통이, 궤도의 한 종류로 리바운드 시 림에서 통통 튀기는 공을 말합니다. 톡톡이, 캐릭터로 상대방의 캐릭터를 톡톡 건드려 킬핵을 유도하는 행위입니다. 피직, 런닝 패스를 이용한 일종의 버그성 플레이로 빠른 이동이 가능한 행위를 말합니다. 피벗, 슛포즈 이후 못 움직이는 캐릭터를 연타하여 상대방이 속이는 행위입니다. 페더, fadeaway 슛의 약어입니다. 파드, 파워 드리블의 약어입니다. 페블, face-up block으로 face-up 키와 블락 키를 동시에 누를 시 face-up이 되는데 face-up 키를 떼면 블락이 사용되는 행위입니다. 평업, 평립 등등 평균 어시스트, 평균 리바운드 등 앞에 평을 붙이고 뒤에 아무거나 붙여주면 사용 가능한 용어입니다. 황금자리, 리바운드를 하기에 좋은 자리입니다. 한 칸, 시작 switching을 하려고 할 때 상대방의 위치와 내 캐릭터의 위치를 뜻합니다. 헛불, 헛블락의 약어로 블락을 띄었으나 속은 행위를 말합니다. 최대한 많은 용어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제가 못 찾은 용어들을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정말 감사합니다. 아울러 다른 궁금한 점 있으면 열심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